네, 우리 지안이가 연탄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 세상을 더 넓게 만들 우리 이지안이 미래의 여성 리더입니다. SD 플랫폼 여러분. 아빠 있어, 아빠 있어. 아빠가 도와줄게요. 우리 지안이가 지금, 네, 같이 아리 와이프, 네, 그리고 우리 민준이 들어가겠습니다. 원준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골목 안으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1970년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렇게 연탄을 한 장씩 한 장씩 놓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지안이가 드디어 지안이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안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우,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빠랑 같이 할게요. 네.